여러분 안녕, 박동수TV 박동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레고를 준비했습니다. 쥬라기월드 폴른 킹덤 스티키 몰로크의 감옥 탈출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요 지금 잘 보면 캐릭터는 이 대머리 공룡이랑 헬리우 박사, 용병 같은 어쨌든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사용 어떻게 하는지 있고 다른 공룡들 분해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뜯어볼게요. 가위를 챙겨야 됩니다. 좀 가위를 요즘 안 챙기네요. 폴른 킹덤, 저는요 공룡 레고 완전 갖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사달라고 사달라고 졸랐는데 레고샵 알죠? 레고샵 안 가고 그냥 이걸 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만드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있으면 다음 주부터 상극 하겠습니다. 이러다 시간 다 걸리는 거 아니야? 자, 됐습니다. 적고, 자, 스틱 사용, 조립 설명서 한 권 있고요. 자, 스티키 몰로크 이거 1번 봉지랑 2번 봉지가 있습니다. 자, 설명서 일단 하겠습니다. 일단 1번 봉지 있겠습니다. 레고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택배가 좀 빨랐더라고요. 아니, 그저께 월요일에 배송을 했는데 오늘 왔어요. 수요일. 얼마나 어떻게 왔어. 자, 일단 붙고요. 자, 이것도 잘라야 되거든요. 공룡은 너무 처음입니다. 레고 공룡 처음으로 손을 만져봅니다. 이거 찢어버려! 아, 됐다. 자, 끝에는 역시 고무 재질이고요.
다리 관절, 그리고 자, 머리가 없는 대머리 공룡을 꺼내보겠습니다. 아, 머리는 있고 머리가 없는 대머리 공룡 다 꺼냈고요. 자, 일단 캐릭터를 먼저 만들어야죠. 자, 캐릭터 일단 수염도 엄청 났고요. 자, 수염. 자, 지금 마취총. 전 이런 거 완전 처음이에요. 생에 태어나서 이런 거 만드는 거 공룡 처음이에요. 일단 여기에다가 위에 테크니핀을 없습니다. 그리고 뒤로 넘기면 대머리 꽂고요. 안 빠지네. 신기하네요. 이 뒤에 스티키 몰로크는요, 어떤 어떤 지옥에서 악마라는 무서운 공룡이에요. 머리가 안 접히네. 그게 좀 아깝습니다. 제가 랜덤팩 있죠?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랜덤팩. 거기서 스티키 몰로크를 뽑았는데 엄청난 촉감으로 그거는요, 박치기 공룡, 대머리 공룡 좋아하는 사람은 머리 쪽이 좀 둥글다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왜냐면 위에는 딱딱하고 둥글기 때문이에요. 아마도 시간이 없으면 2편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좀 그러네. 자, 하고요. 다리를 꼽습니다. 거꾸로 꼽을 뻔. 다리 관절은 좀 많이 움직이네요. 하고 손을, 아니네. 아.
하면 스티키 블록 완성입니다. 자, 제가 랜덤 뽑기 스티키 블록 보여줄게요. 아, 그냥 안 보여줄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판때기에다가 1 곱하기 2짜리 남색 블럭에 꼽습니다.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보신 사람은 좀 놀랬을 거예요. 마지막에 티라노사우루스 나오고 전혀 완전 깜짝 놀랐거든요. 현충일 때 봤는데 사람 어마어마했습니다. 쉬는 날이 있어 그럴 거예요. 지금 위주로 레고 좋아하는 분들은 거의 공룡을 많이 좋아할 거예요. 제가 우리 반 친구에서 정지혁이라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요, 레고를 좋아하면서도 공룡을 좋아해요. 저도 레고를 좋아하면서 공룡을 좋아하는데 좀 이상합니다. 이 레고가 이상한 게 아니라 공룡과 어떻게 레고를 좋아하냐니까 이상합니다. <laughs> 제가 레고 방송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킬러 데스 사이즈 팽이도 한 개 샀고요. 이걸 두 개 꼽으랍니다. 이런 거 정말 처음 쓰있다가 제가요 왼쪽 팔꿈치 아래쪽에 다친 건 아니고요, 부었어요 조금. 제가 햇빛 알레르기라 보니까 생존 수영 갔다 보니까 좀 이런 게 낫더라고요. 살면서 고생이 너무 많습니다. 엄마도 고생 많고 나도 고생 많고 아빠도 고생 많고 사람들은 요즘 힘든 것 같아요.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착하게 살면 좋겠습니다.
점점 나아가긴 하는데 점점 따가워져요. 자, 이걸 이쪽 레고 디자이너들은 어떻게 이런 길이도 그냥 구성을 해놓을까? 신기하다. 어우, 빠졌다. 거의 레고 디자이너들은 그런 거 칸을 세지 않고 그냥 아예 한꺼번에 알면서 길이를 확정하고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자, 그 쥬라기 월드의 주인공 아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요, 오웬 그레디, 클레어 디어링, 존 해먼드, 그리고 이안 말콤. 이안 말콤은요, 쥬라기 공원에서 많이 나왔던 분이에요. 저는요, 쥬라기 공원을 왜 못 봤어요? 왜냐면요, 제가 9년생이거든요. 2009년. 그래서 <clears throat> 못 봤어요. 제가 아까 전에 밥을 먹었는지 입에서 생선 비린내가 납니다. 요즘 생선을 많이 먹어요. 여러분 생선을 좋아합니까? 공룡들은 생선을 좋아했겠죠. 스티커 붙여야 됩니다. 보자. 이 버튼 올릴까요? 내릴까요? 방언. 쥬라기 월드 폴런 킹덤은요, 그거 악당들이 그 공룡들을 돈으로 팔려고 해가지고 하는데 거기서 인도랩터가 다 처리하고 스티기 몰로크가 다 처리합니다. 응. 왜 안 꼽아져? 어디다. 오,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많이 적응하면 좀 매끄럽게 될 거예요. 하고 이런 줄을 만드네요. 줄을 스티기 몰로크 말이에요. 그거 오웬이 만화에서 보면 어떤 감옥에 오웬이 휘파람 불러가지고 벽을 오웬과 클레어가 있는 방으로 이동하죠. 그래가지고 문에 그 아이의 그거 날려버립니다.
그거 알아요? 차, 공룡 뺏는 차 있잖아요. 그거 스티키 블로크가 박치기해도 부서지지 않는 차입니다. 얼마나 비싼 거길래. 특히 그런 거 할 때 영화 찍으려면 어마어마한 월급과 돈이 필요합니다. 자이어로스페어도 사고 로봇공룡 같은 것도 사야 되기 때문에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뭐지? 애니메토릭인가? 그거 주라기월드에서도 아파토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그거에서도 썼어요. 그거 목이 조금씩 들리면서 그것도 눈도 깜빡이고 그것도 티라노사우루스도 그렇게 했는데 그거 자이어로스페어 바다에 빠지는 장면은 아는 분이 조금 있을 겁니다. 전 압니다. 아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자, 이런 벽을 만듭니다. 오, 스티키 몰로크가 박치기 제왕이죠. 파키케팔로사우루스죠. 그런 박치기 공룡들은 아예 파이프도 박살냅니다. 근데 그 철은 말이에요. 띠리리리 망했어요. 이거 두 개 만들어야 돼요. 망했다, 망했다. 아, 나 진짜. 3번이구나, 이게 좀. 한 개 더 만들어야 돼요. 저 빨리 만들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왠지 뭔가 이상하더라. 왜 이래 부품이 없지 생각해.
자, 이렇게 연결합니다. 오, 이 안에서 이제 스티키 블록가 있겠죠. 전요 크리에이터는 아니고 그런 좀 미니 크리에이터, 어린 크리에이터고요. 그렇게 큰 크리에이터는 아닙니다. 저는 방송을 초보로 좀 찍어서 이렇게 전기 충전기가 있다는 걸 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하고 합니다. 17분이 넘었네. <clears throat> 2번부터는 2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녕.